안녕하세요 여러분, 굥플레이스의 교입니다. 오늘도 장사의신 대표님이 초기에 방문하셨던 가게 중 하나인 랭삼집에 방문했습니다. 방송 이후 정말 많은 변화를 주었다고 하시던데 어떤 것들이 또 바뀌었는지 궁금했습니다. 가게 위치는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월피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 거리는 생각보다 유동인구가 많지는 않았습니다. 가게 외부는 하얀색 간판과 배너들이 있었습니다. 내부는 약 일곱 개 정도 테이블이 들어갈 수 있는 크기였습니다. 안심콜을 하고 자리에 앉았는데요. 메뉴는 대패 삼겹살과 냉동 삼겹살 그리고 우삼겹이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대패와 냉동 삼겹살 가격이 천 원 정도 차이가 났던 것 같은데 고기를 더 좋은 걸로 바꾸면서 가격을 통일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세트 메뉴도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없이 세트 메뉴를 주문했습니다. 이 인 세트는 고기 삼 인분에 된장술밥과 음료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원래 삼만 이천이백 원인데 할인 적용이 되어서 삼만 원으로 딱 떨어지는 기분 좋은 가격입니다. 물은 특이하게 주전자에 나옵니다. 물맛이 약간 누룽지 같은 맛이 나더라고요. 물맛 좋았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셀프 계란 후라이와 셀프바가 있었습니다. 밑반찬이 부족하면 여기서 덜어 먹으면 됩니다. 밑반찬은 쟁반에 담겨져 나오는데요. 콩나물, 파절이, 상추, 김치, 미역국, 쌈장, 마늘이 나옵니다. 그리고 집게와 숟가락, 젓가락, 물티슈까지 같이 나와요. 고기는 양품 같은 큰 그릇에 나오는데 이 부분도 뭔가 옛날 느낌이 나서 좋았습니다. 고기는 삼 인분을 주문했는데 생각보다 양이 많게 느껴졌습니다. 냉동 삼겹살 자체도 변색된 곳이 없이 깔끔한 색깔로 신선해 보였습니다. 지글지글 익어가는 소리가 너무 좋네요. 그리고 고기를 먹을 때 콩나물과 김치를 올리는 거는 무조건이죠. 은박지는 깔아달라고 하면 깔아주는 시스템으로 바뀐 것 같았는데 처음에는 그냥 은박지 없이 불판만 있습니다. 은박지는 요즘 인식도 좋지 않고 차라리 이렇게 바뀐 게 좋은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음료수도 이어서 나왔는데 음료수는 역시 환타 파인애플이 진리죠. 고기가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습니다. 역시 두께가 얇아서 고기 자체는 굉장히 빠르게 잘 익더라고요. 잘 익은 냉동 삼겹살을 한 점 들었는데 고기가 신선해서 그런지 탱글탱글 하더라고요. 먹었을 때 잡내도 없고 당연히 얇은 고기가 육즙은 아니지만 기름 덕분에 맛나게 느껴졌습니다. 고기가 괜찮아서 그냥 먹어도 맛있고 기름장을 찍어서 먹어도 좋고 고기답게 구워진 김치나 콩나물 혹은 파채랑 먹어도 역시나 맛있었습니다. 미역국도 종종 떠먹었는데 짭짤하니 기본 메뉴치고 괜찮았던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일행 몰래 몰래 고기를 두 점씩 먹었는데 솔직히 얇은 고기는 이렇게 먹어야 하잖아요. 맛있었습니다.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상추쌈을 싸먹기 조금 어려워서 고기 먼저 먹고 상추를 입에 넣는 방식으로 먹었는데 쌈 싸먹는 느낌이 났습니다. 좋았어요. 정신없이 고기를 먹다 보니 술밥이 나왔습니다. 보글보글 끓는 술밥. 장사의 신 대표님이 굉장히 맛있다고 해서 기대가 되었습니다. 내용물은 두부와 팽이버섯, 호박, 그리고 잘게 썰린 고기가 약간 들어가 있었습니다. 뚝배기가 뜨거워서 그런지 밥이 약간 눌릴랑 말랑 하던데 그것도 좋았습니다. 너무 뜨거워서 잘 식혀서 한입 했습니다. 입천장부터 목구멍까지 뜨거워서 위장이 어딘지 알 수 있는 정도의 뜨거움이었습니다.
맛은 고추장 베이스 느낌이 강하게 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자극적인 맛이라서 너무 맛있게 뚝배기 바닥이 보일 때까지 긁어 먹었습니다. 그리고 냉동 삼겹살 삼 인분이라서 양이 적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양이 많다고 느껴진 게 다른 곳에 가면 고기랑 사이드 메뉴를 무조건 추가하는데 삼 인분을 먹었는데 뭔가 딱 잘 먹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모자라면 고기랑 냉면 같은 것들을 더 시킬 예정이었는데 너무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어서 추가 주문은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경기도 안산 월피동에 위치한 냉동 삼겹살 맛집 랭삼집에 방문했는데요. 양 많고 저렴하다고 느끼는 집이었습니다. 일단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기 삼 인분밖에 먹지 않았다는 게 굉장히 놀라웠고요. 사이드를 추가하지 않았다는 거에 또 놀랐습니다. 아무튼 고기 자체를 냉동 삼겹살 치고 좋은 고기를 사용하셔서 잡내가 없고 맛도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술밥은 사장님이 왜 맛있다고 자부하셨는지 알 수 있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술밥은 여기만의 맛이라서 다른 곳의 술밥보다 확실히 맛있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정말 잘 먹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보기용. 감사합니다.